어, 여기 포스코에서 건설하는 그 아파트 공사 개요입니다. 이게 이제 입암동 육칠사에 삼십사회 오십구 필지를 공동주택 열 개 동 및 부대 복리시설을 짓는다. 이게 아주 옛날에 했던 계획이네. 이천팔 년에. 그런데 일단은 이 그 온 김에 한번 둘러봐야겠어요. 음, 음. 포스코가 아, 일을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?
어떻게 오셨어요?
아, 저는 그 요거 일이 어떻게 되나, 분양을 언제 하는데요? 사무소가 어디 있어요, 여기?
분양 사무실요?
예.
저 뒤에 시내에 있어요.
이 근처로 온다 그러던데, 이 근처로 사무실이 온다 그러던데 언제 오는 거예요?
누가?
예.
아, 사무실 좀 있어야 돼요.
일반 분양은 언제예요?
시월 십삼일이요.
예. 시월 십삼일.
예.
이제 가판에 붙어 있는 것은 아주 옛날 얘기로구나.
그렇죠.
음.